인근 부동산의 가격 수준은 이백십만 원에서 이백칠십만 원이라고 적어놨어. 감정평가사가. 감정평가사도 삼만 원까지 보지 않았어요. 그 말은 즉슨 지금 이 조는 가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보고 온 거예요. 어떠한 이유 때문에 우리 월세를 얼마 받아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수익률은 이렇게 되는 것이다. 지금 봤을 때.
어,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매 이 조 올마인입니다. 저희 조가 보고 온 물건은 이제 김포 사우동에 있는 메디컬 센터 삼 층에 위치한 상가 물건을 임장을 다녀왔습니다. 우선 여기는 백이 점 오오 평 되는 면적의 공간입니다. 감정가는 팔억 삼백만 원인데 한번 유찰이 되어서 지금 현재는 이 차로 오억 육천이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물건 현황을 보면 원래는 삼백일 호, 삼백이 호 이렇게 두 구간으로 나눠져 있는 공간인데 구분되는 벽 없이 통으로 사용을 했고 보증금 일억 원에 월 사백만 원의 월세를 내고 사용을 하셨다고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건물 등기를 보면 일억 육천칠백이 다 미납관리비로 확인을 하였습니다. 주 용도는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로 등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물건은 이천십 년에도 기존에도 마사지 업종이 있다가 그 업종 그대로 이어받으면서 십 년에 사억 삼천사백에 매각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건물 전면부에 육교가 위치해 있었는데 이 육교를 들어가는 입구 자체가 건물 전면부를 아예 가리고 있어서 그래서 주출입구가 전면부가 아닌 측면 쪽에 위치를 해 있었습니다. 물건 근처에 갔을 때는 유동인구가 현저히 줄어들어서 저희도 조금 놀라웠고요. 그 대신에 또 뒤쪽에 보면은 공영주차장도 그렇고 그 김포종합운동장이 있어서 주차를 하기는 매우 용이한 상황이다. 그렇게 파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 삼 층을 제외한 나머지는 공실 없이 다 운영이 되고 있는 중이었는데 약국, 병원, 뭐 영상의학과야 공유 오피스들이 지금 임차를 하고 있었던 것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배후 세대를 파악을 해봤을 때는 팔천오백 세대 정도의 배후 세대가 있는 것으로 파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유동인구를 파악을 해봤을 때도 그 사우역에서 삼 번 출구로 나와서 아래쪽에 있는 김포시청까지 가는 그 라인이 제일 유동인구가 많았습니다. 그 외에는 좀 유동인구가 현저히 줄어들어서 저희도 조금 보면서 당황을 했었습니다. 경매 물건 있는 쪽에는 사무실이나 병원, 보험 관련된 업종이 들어와 있기는 하였지만 사실상 그렇게 활기찬 모습은 아니어서 저희는 파란색으로 표시한 쪽이 메인 상권 A급이라고 파악을 했고 위쪽에 있는 그 학원 운동 카페 쪽이 한 B급, 그리고 저희 물건이 한 C급 정도로 된다고 그렇게 파악을 했습니다. 주변의 호재를 분석한 걸로는 그러니까 김포 한강시내 폴리스 및 풍무 역세권 개발로 인해서 유동인구가 증가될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이제 파악은 했지만 사실상 일, 이 년 안에는 드라마틱한 변화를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으로 파악을 하였습니다.
그 주변의 인근의 매매 매물을 우선 살펴봤는데요. 주변에서 메인 상권 삼 층 이상으로 파악을 하였을 때는 평당 한 오백팔십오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로 파악을 하였고, 우리 경매 물건 바로 옆쪽에 있는 거에서 비슷한 층수로는 한 평당 오백구십만 원에서 한 육백팔십만 원 정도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인근의 월세 매물도 파악을 해보았는데요. 삼 층 이상이 한 만 칠천 원에서 한 사만 원대 중반으로 파악을 하였고, 우리 물건은 평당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정도 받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같은 건물의 월세를 참고용으로 알아보았는데 대부분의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직접 소유를 하셔서 영업을 하는 중이시더라고요. 이제 작년에 오십일 평은 삼억 원, 백이 평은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다는 것을 파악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 층에 있는 소호 사무실을 파악을 했을 때는 평당 삼만 원 정도에 지금 임차가 된 것으로 확인을 하였고, 부동산에서 많이 정보를 받은 바에 의하면 그러니까 메인 상권이 아니기 때문에 유동인구가 적어서 이름은 메디컬 센터지만 임차로 병원이 수요가 없다. 지금 저희가 위치한 삼 층은 통으로 하면은 현 자리에서는 삼만 원 이상 힘들다. 그래도 주변에 사오십 평 사무실 수요는 꾸준히 문의가 있으니까 나눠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런 피드백이 있었고, 그래서 저희는 요거를 기존에 원래 나눠져 있었던 삼백일 호실, 이 호실처럼 오십일 평씩 두 개 호실로 나눠서 임대를 하는 것이 저희가 빨리 임대를 맞출 수 있고, 뭐 주변의 부동산을 조사를 해봤는데요. 그대로 여기가 매매는 잘 되는 편이라 그래서 매매 매물이 사실상 많이 있는 상권은 아니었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경기가 이제 좋은 상황은 아니고 매매가 잘 일어나는 분위기는 아니기 때문에 임대를 맞추는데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다. 뭐 대부분 엘리베이터가 다 한 개 이상 보유를 하고 있고 삼 층 이상 수익률 정도는 한 오 퍼센트 정도로 거래가 된다. 그런 피드백을 받았고요. 그러니까 주변에 메인 상권이 평당 임대료가 이만 칠천 원에서 한 오만 칠천 원 사이를 받고 있다 보니까 사만 원 이상 받기는 사실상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최대한 우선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보자 결론을 내려서 예상 임대료는 한 평당 삼만 이천 원에서 임대료는 한 호실당 백육십삼만 이천 원 정도를 파악을 했고, 보증금은 한 이천만 원 정도로 책정을 하겠다고 예상을 해보았고요. 주변에 삼 층 이상 상층부 매도 가능 수익률이 한 오 퍼센트 전후로 확인을 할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메인 상권이 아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한 칠 퍼센트 정도로 예상을 했습니다. 약 육억 정도의 매도 가격을 예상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입찰을 얼마에 하냐에 따라 수익률 계산을 좀 해봤는데요. 삼억 구천으로 입찰할 경우에 평당 삼만 이천 원씩 계산하여 월세는 한 삼백이십육만 사천 원 정도 받아서 대출이자 육 퍼센트 정도 낸다고 계산했을 때 임대 수익은 한 달에 한 백칠십만 원 정도가 나온다고 우선 가정이 되었고, 매도했을 때 매각 차익은 한 오천칠백만 원 정도로 나오는 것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삼억 오천으로 계산을 했을 때는 매각 차익 한 일억 정도 나오는 것으로 계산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미납관리비 관련 판례를 한번 첨부해 보았고요. 그러니까 소장님께 확인한 바로는 이천십오 년 팔월부터 미납이 되어서 그거에 이제 특히나 단전이나 단수 처리를 하지 않아서 작년 최근까지 과도한 관리비가 책정이 되었다고 이제 직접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그 판례에 따라서 저희의 인수 대상이 아님을 판례로 확인을 했다는 것을 첨부를 한번 해보았고요. 그래서 저희가 내린 결론은 저희가 우려했던 것보다는 사무실 임차 수요가 좀 있고 임대를 맞추면 어쨌든 월세 수익률이 안정적으로 나갈 것이라는 것을 장점으로 보았습니다. 그렇게 생각은 되었지만 뭐 메인 상권도 요즘 들어 약간 주춤한 분위기였고 임차 업종을 다양하게 둘 수 없는 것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고액의 미납 관리비가 있어서 현금이 좀 부담스러워졌고 바로 옆에 있는 건물들이 약간 터무니없는 시세 월세로 매물을 내놓은 것들이 있어서 비교 가능한 물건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결론은 오천만 원 이하의 매각 차익을 놓기 위해서는 삼억 구천 이하의 금액으로 낙찰을 받아야 한다. 그러면 적어도 두 번 더 유찰을 한 이후에 입찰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결론이 나왔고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평당 삼만 이천 원으로 세팅을 해서 월세를 놓지만 최대한 빨리 매각을 하는 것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였고 매도할 때는 수익률 십 퍼센트에 매도를 하겠다. 이상으로 저희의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희가 상가 관리단이 들어왔을 경우에는 삼 년 이상 낸다는 내용까지는 파악을 하지 못하였고요.
저희가 원래는 이제 소송 같은 게 없으면은 삼 년 관리비를 한다라고 우리가 대충 알고 있는 거고요. 이럴 경우에는 저희가 다 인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그거는 뭐 일단은 이 부분은 중요한 거 아닌 것 같아요. 관리비 얘기 그만하시죠, 우리 이제. 일단 물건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조사에서 들어간다면 이 이 층이 지금 오 점 팔 퍼센트에 거래됐어. 근데 메인이야, 딱 봤을 때. 그럼 이 오 점 팔 퍼센트짜리가 나와 있는데 안 팔리는 이유가 있어. 이게 첫 번째로 궁금하고요. 전면이야 후면이야 그러면 어, 두 번째로 궁금한 거고. 그다음에 업종은 뭐야? 세 번째로 궁금한 거죠. 모든 게 다 매매가와 섞여져 있죠, 지금. 메인 도로에 이 층에 있는 게 오 점 팔 퍼센트 안 팔리고 있어? 그럼 여기 오 점 팔 퍼센트에 팔릴 거 아무도 없어요. 그럼 우리 아까 말씀하셨던 칠 퍼센트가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무슨 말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조사를 하실 때에는 여기다 적을 때 업종도 놓고 전면 후면 넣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게 바로 그런 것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갔다 오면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안 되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 지금 이게 월세잖아요. 그렇죠? 이 우리 건축물이 여긴데 여기를 삼만 원씩 잡아놨어요. 일단 우리 삼만 천 원, 이천 원 잡아놨어. 그 근거가 뭐죠? 저는 그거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하긴 했거든요. 제가 참 들으면서도 생각이 들었던 거는 조사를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결론은 완전히 딴 게 나왔어요, 지금. 왜냐하면 얘가 지금 매매 나와 있는 거죠. 얘네들 평당 얼마예요, 지금? 얘네들 이만 오천 원밖에 안 돼요, 지금. 자, 그러면 얘네들은 보증금이 크니까 좀 다를 수 있어. 그러면 지금 임차 했던 얘네들을 한번 볼게요. 우린 지금 이 층 아니죠? 우리보다 좋은 이 층이 얘가 삼만 원 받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삼만 원 받을 수 있는 게 맞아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저는. 삼만 원이 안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 다음에 제가 그렇게 또 생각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감정평가사 보면은 인근 부동산의 가격 수준은 이백십만 원에서 이백칠십만 원이라고 적어놨어, 감정평가사가. 감정평가사도 삼만 원까지 보지 않았어요. 그 말은 즉슨 지금 이 조는 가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보고 온 거예요. 어떠한 이유 때문에 우리 월세를 얼마 받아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수익률은 이렇게 되는 것이다. 지금 봤을 때 매매된 것을 봐도 이십일 년도 거래되고 뭐 이렇게 거래됐잖아요. 그럼 자, 이때 당시에 보니까 약 한 오 점 오에서 육 퍼센트 사이에 팔렸어. 그러면 지금은 그때보다도 훨씬 더 금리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그런 근거를 따졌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칠 퍼센트 이상 안 되면은 사람들이 과연 쉽게 주머니를 꺼낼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집 앞에 가서라도 한번 물어보셔라 라고 얘기해 드렸던 것은 다 그런 게 다 복합이 되는 거거든요. 저희 직원분께서 저기 일산 갔다 왔는데 거긴 이미 이제 칠 퍼센트가 넘기 시작했어요, 수익률이. 그러면 우리 이렇게 되는 거죠. 야, 그러면 굳이 내가 일산에서 살 필요 있어? 라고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감들이 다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무도 안 하시긴 하던데 어쨌든 저는 <laughs> 그래서 얘기 드리긴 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사는 잘했는데 결론을 내는 것에 대해서 많이 잘못되신 것 같다. 그러면 우리가 다시 역으로 생각했을 때에는 다른 거 매매된 사례들을 보고 그들이 얼마의 평당에 있는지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에 다시 적용해 보면은 값이 완전히 틀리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긴 합니다.